2번 문제. 体に悪いと知りながら酒を 가로 열고 人が多い体に悪い 몸에 좋지 않은 뜻이죠. 몸에 안 좋은. 그래서 몸에 안 좋다고 知りながら 여기에서 ながら는 뭐뭐 하면서도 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ます형 플러스 ながら가 되겠습니다. 知りながら 알면서도 몸에 나쁘다라고 알면서도 술을 1번 やめたい 끊고 싶은, 2번 やめている 끊고 있다, 3번 やめられる 끊을 수 있는, 4번 やめられない 그래서 끊을 수 없는 사람이 많다. 정답은 4번이 되겠죠. やめる酒をやめる 하면은 끊다라는 뜻이 되겠죠. 끊다, やめる 酒가 왔습니다. やめる 끊다. 가정이 られる 해서 가능형이죠. やめられない 가능 부정이 됐습니다. 体に悪いと知りながら酒をやめられない人が多い. 그래서 ながら 용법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ます형 플러스 ながら 뭐뭐 하면서도. 3번 문제.